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공주교육대학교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고 계신 게 이제 공주교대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 2월 달에 제가 촬영을 했고요. 영상을 이제서야 올립니다. 요즘 교대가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교대 경쟁률이 하락했다고 여기저기서 난립니다. 스티그가 재직하고 있는 학교도 올해는 교대 지원자가 없었고요. 재작년에 무려 교대에 3명이나 갔습니다. 남학생들이 교대를 희망하는 건 많지 않은데 그 아이들은 공부도 잘했고 나름 성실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교대를 선택했을 줄 압니다. 교대는 전국에 10개가 있습니다. 경인교대, 서울교대를 비롯해서 10개가 있고요. 일반 대학으로는 이제 한국교원대, 그리고 제주대, 이화여대 이렇게 3개가 있어서 도합 13개 정도 교대가 있습니다. 과거에 군산교대, 그 다음에 마산교대, 안동교대, 강릉교대, 목포교대 있었는데 전부 옆에 있는 교대, 전주나 진주, 대구교대 등으로 편입이 된 거죠, 이제. 교대를 나오더라도 또 하나의 관문이 임용 합격을 해야 됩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한 1년 내에 졸업과 동시에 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대개 재수 또는 삼수를 해서 교사가 됩니다. 근데 이제 교사가 되더라도 이제 초봉이 조금 낮은 편이고요. 물론 이제 연차가 오래될수록 교사의 월급은 호봉제이기 때문에 올라갑니다. 스티그가 보기에 교대 지원율이 하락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인구 감소로 인한 학교 수가 줄었다는 거죠. 그래서 교원 수가 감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교대를 졸업하더라도 교사가 된다는 보장이 없고 나름대로 길게는 2년 정도의 기회 비용이 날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수험생이 감소됐기 때문에 경쟁률이 하락한 것도 있고 또 교대는 면접이 있어요. 학생들은 면접에 조금 힘들어하는데 면접 전형도 하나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정시 경쟁률에 있어서 정시 나군에 집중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대를 쓰려면 교대를 쓰려면 가군의 한국교원대하고 나군의 교대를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군들은 서로 나눠 먹기니까 경쟁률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수시 경쟁률은 이와는 다르게 높습니다. 실제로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8대 1이 넘고요. 또 제주대 같은 경우는 9대 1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너무 정시 중심으로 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초등학교 교사를 양성하는 교대 경쟁률이 지금보다는 더 높아져서 우수한 인력들이 그 초등교사로 유입돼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 등을 보이는 교사들이 많이 배출됐으면 하는 스티그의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교대 입시, 정시 입시 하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스티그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